안녕하세요, 강산입니다. 오늘은 화순군 동면 오동리에 나와 있습니다. 이쪽으로 가면은 어, 서성리라고 호수가 있는, 서성제가 있는 호수가 있고요. 아래쪽으로 가면은 동면 오동리가 있습니다. 소개해드릴 물건은 이 뒤쪽에 보이는 그 임야예요. 지금 임야가 농로를 길게 좌측에서 우측으로 한 백여 미터 길게 접하고 있어요. 농로를. 그리고 특징은 경사가 거의 없어요. 완만해요. 두 번째는 거의 다 소나무 군락지로 되어 있어요. 적송, 적송이고, 어, 수령은 정확히 모르겠지만 삼, 사십 년은 충분히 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다가 그 산림 경영사, 산림관리 경영사를 설치해 가지고 농막처럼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어, 산림 경영사 쳐보시면은 한 열다섯 평까지는 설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위치는 이쪽 서성지에서 오시다 보면은 경치를 보고, 보고 올 수도 있고, 밑에 오동리에서도 올 수도 있고, 교통은 상당히 좀 편리한 쪽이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마을과 마을 사이 떨어진 위치라 아, 되게 좀 뭐야 조용한 위치입니다. 어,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지만은 여기가 적송이 나중에 그 가격이 괜찮아요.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산 매매 가격보다도 더 높을 수가 있어요. 자, 일단은 각설하고 올라가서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지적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광주 동구에서 현장까지 거리를 한번 재볼게요. 거리가 대략 십일 킬로미터, 십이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요. 그리고 읍내에서 화순읍에서 거리는 한 삼 킬로미터, 사 킬로미터 그 사이 정도 나와요.
음, 우리 임야 경계 표시되어 있고요. 향은 북쪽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도로도 보면은 다 국유지로, 지적상, 현황상 다 국유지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도로 앞쪽, 요 앞쪽도 국유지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산, 어, 특이한 점은 산 뒤쪽에도 지금 도로가 되어 있어요. 도로가 지적상 만들어져 있습니다. 어, 목적성은 있었는 것 같은데 지금은 그냥 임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지금 가는 곳은 그 좌측편, 좌측편 꼭지점으로 갈 거예요. 여기 보시면은, 어, 적송이 여기 앞쪽으로는 수령이 제법 된 적송이 보일 거예요. 여기가, 여기가 우리 물건지예요. 좌측편 물건지입니다. 도로를 접하고 있다는 게 상당히 장점이죠. 여기 보시면은 수령이 제법 된 소나무가 보이실 거예요. 그리고 경사면도 어, 높지가 않아요. 급하지가 않다는 말씀이고, 어, 산으로 한번 올라가 보고 싶네요. 네. 산으로 좀 올라와 봤는데요. 보시다시피 경사면이 별로 급하지가 않아요. 그리고 소나무도 상당히 많이 있어요, 이쪽 지역에. 여기를 좀 개간 사업을 해가지고, 어, 사용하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뒤로 돌아보시면은 전망도 좋고, 내려다보니까 전망도 좋고, 공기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. 그리고 자, 그러면은 우측편으로 한번 가볼게요.
어, 광주하고도 거리가 멀지가 않아요. 광주하고도 한 이십, 삼십 분이면 접근할 수 있고, 그러면서 조용하게 어, 임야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. 나중에 투자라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정말 여기는 음, 나중에 되면은 땅값, 산, 산값보다도 소나무값이 더 비쌀 수 있는 그런 임야입니다. 어, 지금 여기 그냥 골짜, 그, 어, 또랑이 하나 있는데, 이 위쪽으로 한 오 미터 정도는, 오 미터, 십 미터 정도는 군유지예요. 국유지죠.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신 데는 문제가 없어요. 접근하는 데는, 접근할 때는 저쪽 왼편이나 오른편 아무 쪽으로 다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. 지금은 우측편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. 살짝 경사도가 있죠. 그리고 여기가 이 고개를 넘어서면은 서성리가 됩니다. 그 화순에 보면 한산정이라고 되게 유명한 정자가 있거든요. 그 정자가 있는 어, 호수가 있어요. 이 바로 넘어서면 이 앞쪽은 개천이 있으니까 어, 수목이 어, 소나무보다는 잡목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위쪽으로 보니까 아, 적송이 상당히 저, 저 위쪽에도 보니까 수령이 제법 된 소나무가 꽤나 있네요. 여기도 보시면 소나무가 수령이 한 오십 년 이상 아, 된 소나무가 보이실 거예요. 저기 위쪽이 오른쪽 마지막 꼭지점이에요. 아, 그리고 이 위, 이 우측편 보시면은 여기가 경사면이 되게 완만한 지역이 또 나와요. 그러니까 사용할 수, 이게 임야가, 임야의 가격은 사용할 수 있는 면적에 따라서, 활용 가치에 따라서 매매가가 정해지는데, 매매가도 적당하고 위치도 좋고, 그 다음에 활용할 수 있는 어, 자원이 좀 많은 그런 임야입니다. 어, 좋은 물건이니까 신중하게 한번 검토해 보십시오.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